안녕하세요. Fotify가 이벤트에서 추억을 포착하고 공유하는 방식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결혼식이든 회사 파티든 라이브 쇼든 Fotify는 모든 사진을 경험의 일부로 만듭니다. 다음 이벤트를 상상해보세요. 사진, 손님, 추억이 모두 한 곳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Fotify Fotify가 하는 일입니다. Fotify와 함께라면 하나의 강력한 대시보드에서 전체 이벤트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업로드가 진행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참여도를 추적하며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손님들은 앱을 다운로드하거나 계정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들은 단순히 큐알 코드를 스캔하고 좋아하는 순간들을 업로드하며 즉시 화면에 실시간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라이브 포토 월은 어떤 티비, 프로젝터 또는 엘이디 스크린도 흥미진진한 공유 경험으로 바꿉니다. 새로운 사진이 몇 초 만에 떠오르며 이벤트 내내 활기를 유지합니다. 전체 제어를 원한다면 Fotify의 스마트 검토 기능이 모든 이미지를 검토하고 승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수동 검토로 사진을 비공개 앨범에 보관하거나 자동 승인 설정을 하거나 또는 우리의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필터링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신고된 사진은 즉시 검토로 넘어가므로 최고의 순간만이 디스플레이에 표시됩니다. 이후에는 모두가 사진을 탐색하고 좋아요를 누르거나 다운로드할 수 있는 공개 앨범을 공유하세요. 또는 스토리 모드, Stories 모드를 통해 하이라이트를 다시 경험하세요. 이 모드는 인스타그램 스타일의 몰입형 경험으로 모든 순간을 순차적으로 보여줍니다. 앨범은 이벤트 시작 전에 미리 채워넣거나 이후에 일괄 다운로드할 수도 있어 모든 사진을 쉽게 수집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. 끝날 전에 당신은 사진, 이벤트 세부 정보, one-click 알알에스브이피가 포함된 아름다운 디지털 초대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모든 세부 사항을 맞춤 설정하세요. 색상, 테마, 심지어 장소로 가는 지도까지. 손님들이 답장을 보내기 시작하면 누가 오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추가 인원 관리, 손님 명단 내보내기, 그리고 고유 큐알코드를 사용하여 행사장에서 체크인할 수 있습니다. 디제이거나 파티를 주최하는 경우 Fotify는 실시간 노래 요청도 포함하여 손님들이 상호작용하고 다음에 재생할 곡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리고 이벤트는 다양한 곳에서 온 사람들을 모으기 때문에 Fotify는 열일곱 개 이상의 언어를 지원하여 모두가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모든 세부 사항은 귀하의 로고와 색상으로 브랜드화할 수 있어 귀하의 이벤트에 일관되고 전문적인 모습을 제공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기능, 더 스마트한 도구, 그리고 귀하의 이벤트를 잊지 못할 추억으로 만들어줄 더 많은 방법들을 추가하고 있습니다. 결혼식이든 회사 파티이든 지역 모임이든 Fotify는 그 순간의 흥분을 포착하고 모든 순간을 공유된 이야기로 만들어줍니다. 단순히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 순간을 살아가는 것. Fotify. 모든 순간을 함께 살아가고 공유하며 축하하세요.